이, 이 머리, 머리 한복판에, 예? 머리 한복판에 이제 우리 이 시상하부 뇌하수체라는 곳이 있어요. 머리의 중심인데 거기에서 이 그 나, 그 본래 나의, 나의 그 본래의 나, 나가 그 안에 있어요. 거기서 이제 이 우리 부처님 여기 보석 박힌 자리 있죠, 그쵸? 음, 여기가 제 이제 삼의 눈이라고 하는데 거기서 이렇게 빛을, 빛을 쏘아, 쏘아가지고, 어, 쏘면은 그 우리 이제 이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닌 심안으로 이제 그 세상을 보는 거거든. 근데 이제 그게 쉽진 않지만은 그렇게 된다고 생각을 하고, 음, 그 심안으로, 그 심안으로 오늘 그 천도제를 모시는 영가님들이 여기 오셨으니까 편안히 앉으셔서 차린 음식 많이 드시고 또 부처님 말씀 잘 들으시고 그 공덕으로 극락세계에 왕생하시라고 그런 마음으로 그 심안으로 이제 영가님들을 비춰주세요. 자, 정하였습니다. 반타 청풍 반탐연 일강출수 공장천 방할제시 유미종 삼현 삼요 저로종.
자리의 반은 맑은 바람이요 반은 연꽃 향기더니 강에 비친 가을물과 긴 하늘은 한 빛으로 푸르다네. 방과 할을 함께 쓸 땐 종지 아직 막연터니 삼현구와 삼욕구로 여우의심 끊어졌네. 이 통도사 극락암의 경봉 조실스님 이제 게송인데, 이 바람은 이 바람이고 향기는 향기일 뿐이라. 이 바람과 향기가 이제 같이 있어야지 비로소 우리가 향기를 맡을 수가 있어요. 그렇죠?
네.
바람 따로 향기 따로 있으면은 그걸 어떻게 알아요? 그렇죠? 음, 알 수가 없어요. 음, 그래서 이 바람과 향기가 만나야지 비로소 연꽃 향기가 전해지더라. 그 인도의 그 부처님 당시에 그 다자, 다자탑전 반분좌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이 대중이 모인 회상에서 다자탑 앞에 대중이 모인 회상에서 부처님이 그 나눠 앉은, 나누어서 앉은 뜻이 바로 부처님의 법을 전해 주신 거라. 그 삼처 전심 중에 제일 심이 그 다다, 다자탑전 이 반분좌라. 그래서 그 바람이 불어야지, 바람이 불어야지 향기가 날리어서 그 우리 중생들이 연꽃 향기를 전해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부처님 혼자만 가지고 불법이 전해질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제자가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그 부처님의 법이 전해지는 그런 과정을, 그런 모습을 대중들 앞에 내, 내보이신 거라.
강에 비친 가을물과 긴 하늘은 한빛으로 푸르다네. 이 맑은 강물에 예, 저 푸른 하늘이 비쳐요. 그러면은 그 강물이 어때요? 강물 속에 푸른 하늘이 들어가 있죠. 음? 음. 이게 강물 따로 저 하늘 따로가 아니고 그 강물 속에 그 푸른 하늘이 들어가서 거기서 우리의 그 사람의 그, 그것을 바라보는 사람의 입장에서 어때요? 강물과 하늘이 하나가 된 입장이잖아. 그렇죠?
예.
음, 음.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그렇게 인연이 있어서 짝이 있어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 하나, 하나만 있어가지고는 어떤 면에서 의미가 없어요. 하나만이. 예? 부처님도 깨달음을 얻으셔가지고 그 그냥 그 불생불멸한 그 본성자리로 바로 들어가시려고 하셨어요. 그런데 그 중생을 불쌍히 여기셔서 이 중생의 몸으로 이, 이 사바세계에 남아가지고 불법을 전하신 거라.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렇게 부처님 법을 모시고 이렇게 수행을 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거라. 바로 이제 거기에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 절에 오셔서 부처님에 대해서 또 불법에 대해서 이 공부도 많이 하고 경전도 읽고 기도도 하고 그 나름대로 조그마한 그런 깨달음들도 다 얻으셨을 거라. 근데 그 자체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건 극장에 가서 영화 본 거랑 똑같아요. 그렇죠? 음. 지 혼자 극장 가서 영화 본 거야. 지 혼자. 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배우고 깨달은 바를 좋은 마음으로 중생들과 같이 전해주고 나눠야 되는 거라. 이 좋은 거니까, 즐거운 거니까. 그래서 그럴 때에 이 가치가 있는 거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경봉 스님이 이 깨달음을 얻으셔가지고 그 첫 번째 이 대중을 모아놓고 법상에 올라가서 뭐라고 하셨느냐? 옷을 홀라당 다 벗어 제꼈어요. 빤스까지 다 벗어 제키고 이것이 대방광불 화엄경이니라. 경봉스님이 그렇게 하셨어. 첫 법문을. 그러니까 그 나중에 그 호응 법회가 끝나고 나서 무슨 말이 돌아요? 경봉스님 미쳤다고 그러지. 예? 경봉스님 미쳤다고 그랬어. 그런, 그런 미치고, 그, 아무튼 난리가 났지. 난리가 나고, 뭐, 저기, 그래서 전강스, 그 당시에 그 아주 큰 스님이 이제 북쪽에는 전강 스님, 남쪽에는 경봉 스님, 이렇게 이제 그 큰 스님이 계셨는데, 경상, 경, 전강 스님이 이제 내려오셨어요. 예, 내려오셔가지고 경봉 스님하고 이제 어, 대화를 나누시고, 또 나서 경봉 스님도 이제 그 첫 법문 끝나고 나서 그 경과를 둘러 살펴보셨을 거 아니야. 예? 그 다음에 법문은 어떻게 하셨느냐? 아주 점잖게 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점점 점점 법문 하실 때마다 너무도 쉬운 말씀만 하시는 거라. 너무도. 그래서 여기 이제 방과 할이라는 것이 있, 이 말이 있는데, 방과 할은 뭐냐면은 그 옛날에 중국에 아주 그 큰 스님, 도가 높은 큰 스님이 계셨는데, 그 큰 스님한테 부처님 법을 배우기 위해서 수행을 많이 한 그 수행자들이, 그 스님들이 오셔요. 그러면은 이, 이 도가 높은 큰 스님이 어떻게 하느냐? 방망이로 두드려 패는 거야. 어? 방망이로 두드려 패. 그리고 어떤 스님은 부처님 도를 가르쳐 줄게. 이리 와봐, 이리 와봐. 귀 한번 대봐. 귀 좀 대봐. 헉! 귀에다 대고 소리를 꽉 지르는 거라.
그게 할이야. 그 뭐냐? 똑같아요. 경봉스님 옷, 옷, 옷 홀딱 벗어, 벗어붙이고 이것이 바로 대방광불 화왕병이라 한 거하고, 어? 몽둥으로 두드리고 패는 거나 할이나 문자가 아니잖아. 말이 아니잖아. 그쵸? 음. 문자 이전에 당신이 깨달으신 그 부처님 법을 전하는 방법이야. 근데 그게 통하는 사람도 있어. 그쵸? 네. 그걸 알아듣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그런 사람은 만분의 일, 십만 분의 일, 백만 분의 일, 한 명밖에 그 통하는 사람이 없어. 나머지, 나머지 중생들한테는 그런 게 안 통해. 그렇잖아. 아니, 큰 스님, 저 부처님 그 법문 한번 해주십시오 하니까 막 몽둥이로 두드려 패고 막 그러면 누가 좋다고 그래? 그렇잖아. 홀딱 벗고 막 그, 그러면은 미쳤다 그러지. 응? 그게 뭐냐. 결국은 부처님이라도 또 아무리 도가 높은 그런 스님이나 수행자일지라도 인간의 탈을 쓰고 있다는 얘기야. 인간의 탈을 쓰고 있어. 그쵸? 네. 인간의 탈을 쓰고 있으니까 인간의 언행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인간의 언행을 해야 돼. 그리고 그 대상은 또 누구예요? 대상도 또 인간이잖아. 응? 그러니까 인간이 알아듣는 듣는 말을 해야지 통용이 되는 거야. 인간이 알아들을 수 있는 그런 그 언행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지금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거라. 에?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어떻게 어떻게 전할 것이냐. 그게 참 힘들어요. 쉽지 않아요. 그 이제 요즘에는 뭐 그런 거, 저 아무 대학이나 나와도 이제 선생님을 할 수가 있는데 옛날에는 사범, 사범대학을 나와야지 선생님을 할 수 있었죠. 그렇죠? 음. 근데 사범대학에서 이 공부 일 등한 사람이 나중에 선생님으로 학교에 가서 제일 아이들을 잘 가르치는 학, 그런 사람이 되나요? 그렇지 않아요. 네? <laughs> 아이들한테, 아이들한테 잘, 아이들 잘 가르치고 아이들한테 인기가 있는 선생님하고 저 사범대학에서 공부 일 등 하는 선, 그 선생님하고 같지 않아요.
이렇게 그 불가에도 마찬가지예요. 이 수행을 한다고 하는 스님들, 또 수행을 한다고 하는 여러 불자님들, 딱 한 가지가 맞는 말이 뭐냐면은 도인이 되기 전에 인간이 먼저 되라. 네? 인간. 아, 인간도 못 되면서 무슨 도인이 되려고 그래. 아, 그런 사람들 많이 있어요. 그쵸? 음. 이, 이 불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절에 와서 많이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를 알아도 하나를 베풀고 행할 줄 알아야 돼요. 음. 베풀고 행할 줄 알아야 돼요. 그것이 이 부처님의 그 진실한 거예요. 그래서 이, 이 세상에 누구라도 한 가지 장점은 가지고 있어요. 그렇죠? 음. 이 세상에 누구라도 한 가지 장점은 가지고 있어. 음. 내가 뭐 그래 뭐 남들보다 똑똑하지도 잘나지도 못하지만은 가만히 생각하면은 한 가지 장점은 가지고 있어. 한 가지만 아니라 가만히 생각하면 두 가지도 있고 세 가지도 있어. 그쵸? 음. 그것을 활용하고 그것을 쓸 줄 알아야 돼요. 그것이 이 세상을 가장 행복하게 사는 비결이야. 다른 거 없어요. 내가 부족한 것을 탓할 것이 아니고 내가 잘하는 거, 그쵸? 내가 베풀 수 있는 거, 그거 열심히 하는 거. 근데 그거 열심히 하다가 보면은 자꾸 내 영역이 넓어져. 응? 자꾸. 응. 그 내가 잘하는 그것이 내 단점을 또 커버해줘. 어느 순간에 단점이 없어져 버려요. 내 잘하는 걸 하다 보면. 그래서 그 모든 것은 이 하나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로부터. 예. 아주 쉬운 것부터. 아주 쉬운 것부터. 할 줄 아는 것부터. 그리고 아주 가까운 데서부터. 그래서 이 부처님 공부를 아무리 많이 해서 아무리 큰 깨달음을 얻어도 중생들한테 전해줄 수 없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아무런. 지금 그걸 말씀하시고 계신 거예요. 이 경봉 스님이 당신이 직접 몸소 보여주신 거니까.
너무 길어지니까 건너뛰고 읽어보시면 되죠? 그쵸? 예. 건너뛰고. 아이고야, 뭐 참 스님이 이 참 공을 많이 들였다, 그치? 예, 뭐 산 위에, 산 위에 둥근 달도 떠 있고 저 바다에 해도 솟아오르고 얼마나 좋, 얼마나 좋은 사진이야, 그쵸? 그 밑에 뭐가 있어요? 이 송이 있잖아, 송이. 예? 이거 스님이 어제 산에 가서 따온 거라 이거. 응? 응. 근데 송이는 언제 나와요?
가을에 놉니다.
가을에 나오지.
예.
그런데 여름에도 송이가 있어.
예, 내가 오늘 아침에 보고 예.
이런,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엄청난 송이가 있어. 어? 그렇잖아. 어? 이렇게 엄청난 송이가 있단 말이야.
벌써 송이가 나왔나 싶어 깜짝 놀랐습니다.
어. 자, 이거 사진 한번 찍어봐. 빨리 <laughs> 사진 한번 찍어서 스님한테 좀 보내. 응? 응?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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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오늘 지장보살님 화신이라. 어? 응. 이게, 이게 지장보살님 화신이야. 오늘 백중기도 이제죠? 이 지장보살님 현신이라 이게.
예.
이게 봐봐요. <clears throat> 가을에 나는 송이가 왜 이 오늘 얼마나 지금 한 삼십 도 넘었죠? 삼십 도는 될걸? 네? 음. 이 뜨거운 여름에, 이 무더운 여름에 송이가 날까? 왜 나요? 인연이 맞으면 나는 거예요. 네? 온도하고 습도, 그 주위의 조건이 맞으면은 계절을 무시하고 나는 거라. 송이만 그런 게 아니라 꽃도 그렇잖아. 그쵸? 음, 꽃도 아무 때나 피잖아. 어? 아무 때나 피는 게 아니고 다 그 시절 인연이 맞으면 나는 거라. 시절 인연. 그래서 이 세상은 인연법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인연법으로. 음? 그런데 이 이렇게 싱싱하고 큰 송이가 이 참 이 무더운 날에 이 장마 중에 그 산 중에서 피어 올랐는데 그냥 놔두면 그냥 놔두면 어떻게 돼요?
죽습니다.
요거 며칠 있으면 다 사그러들어. 썩어. 썩어 문드러져. 응? 그렇죠. 응. 썩어 문드러져. 그러면은 송이가 그 열심히 참, 응? 이 무더운 여름, 무더운 여름날에 그 인연을 따라서 참 싱싱하게 피었다가 그냥 조용히 사라지는 거야. 여기서 끝나는 거야, 인연이. 근데 아, 스님이 산중에 앉아서 가만히 보니까 아, 여름 송이가 나올 때가 됐거든. 응? 음. 그리고 아, 비가 어저께 비가 잠깐 잠깐 그쳤어. 오늘 또 이 백중 이재가 있고, 오늘 백중 이재에 부처님한테 공양, 송이를 공양을 올리고, 또 오늘 참석하신 불자님들하고 송이를 나눠 먹으면 얼마나 좋을까. 응? 얼마나 좋은 일이야, 그쵸? 응. 그래서 아무리 비가 잠시 그쳤다고 하더라도 산에, 산이 굉장히 미끄러워요. 예? 예. 미끄럽고 또 습해, 엄청 습해. 예. 그리고 이렇게 비가 내리다가 잠깐 해가 뜨면 산에 뭐가 나오냐? 뱀들이 막 돌아다녀. 음. 이게 그 여러 가지 그런 그 집안에 가만히 앉아서 그냥 가부좌 틀고 그냥 선정삼매에 들어가면 그보다 좋은 일이 없어요. 이, 이, 이 송이보다 훨씬 맛있어, 앉아있는 게. 예? 어, 얼마나 그, 그, 그 맛과 향이 좋은데, 얼마나 향기로운데, 얼마나 그 환희, 환희심 피어나는데. 근데 그것보다는 그래도 이 송이를 따서 한번 나눠 먹자. 부처님한테 올리고. 그런 생각이 이르니까. 근데 지금 저 가서 저 송이 나올, 여름송이 나올 때 됐으니까 산에 가서 송이 좀 따와 그러면 딸 수 있을 것 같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저 여기 한, 한 달 동안 돌아다녀 송이 못 타기 힘들어. <laughs> 그만큼, 그만큼 귀한 인연이야 이게. 예? 그, 그 산에 갔더니 송이가 있어. 어. 그래서 그 송이를 따다가, 예, 오늘 부처님한테 공양 올리고, 또 저 산왕, 산신각에 올리고, 그렇죠? 칠성각에 올리고, 그리고 이제 오늘 법회 끝나고 나서, 어, 요거 영가님들도 드시게 해야지. 예? 음. 그리고 나서 같이 점심 나눠 먹읍시다. 예? 그 이보다 더 좋은 일은 없는 거야. 예? 이게 이게 부처님 법이에요. 다른 거 없어요. 그렇죠? 음. 그거라. 오늘 영가님들도 마찬가지라. 영가님들도 오늘 송이, 이 여름에 귀한 송이 오셨으니까 송이 드시고 극락왕생하십시오. 자, 오늘 법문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나무영산 불멸학수상전 시야본사 석가모니불 어가무니불 석가무니불.